아니, 너 나한테 매번 왜 그래?
내가?
아니, 매번 나 싫어하잖아.
그런 적 없는데. 그냥 안 친하니까 그러지.
그래? 그럼 우리 친하게 지내면 안 돼?
나랑?
어. 전부터 너랑 한번 친하게 지내고 싶었어. 그리고 하연우 걔도 너 챙겨주라고 부탁하더라.
안 챙겨줘도 돼.
아니야. 그 와중에 왜 비를 맞고만 있어. 그러다 감기 걸려. 이겼어.
너는?
나는 친구 만날 거라 괜찮아. 그럼 집 조심히 들어가.
참 밝은 애네. 어? 내 생각이 맞았구나. 다. 지금이라도.
멈춘 내 시간을 따라.